안녕하세요, 하루한보입니다. 저를 많은 분들이 대출 전문가로 알고 계시죠? 뭐 그것도 맞는데, 그런데 사실 저는 퇴사 후에 같은 해에 억대 연봉을 달성한 사업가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무려 다섯 개의 사업을 운영하면서 크고 작은 수익을 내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직장인일 때 받던 급여 수준은 일을 거의 하지 않아도 들어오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사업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막상 사업을 해보니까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한 번쯤 들어보신 그 무자본 창업, 요게 실제로 가능했습니다. 돈 없어도 창업할 수 있다고요. 저도 그 방법으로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게 돈만 안 들어갔지 너무나 많은 시간이 들어가서 못 해먹겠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매일 잠도 막 두세 시간밖에 못 자고 매번 막 현타 오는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스트레스 때문에 막 가려움증도 생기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손을 놓고 싶었죠. 그러다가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 그걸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걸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돈 없이 사업할 수 있는 게 진짜 맞니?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접근하기 쉬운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세 가지 중 하나는 위탁 판매, 또 하나는 에스엔에스 마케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식 창업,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위탁 판매는 내 쇼핑몰에서 고객이 딱 결제한 물건을 내가 도매업체 사이트 가서 그 홈페이지에서 결제한 다음에 주소지를 고객의 주소지를 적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도매업체 물건을 내 쇼핑몰에서 홍보하고 고객의 주문을 받아주는 중개 형태를 갖추게 되는 겁니다. 돈이 들지 않겠죠. 에스엔에스 마케팅은 인스타그램, 유튜브 같은 채널을 통해서 다른 사람 또는 회사의 제품, 서비스를 홍보해주는 대행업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팔로워와 팔로워를 늘리는 노하우가 쌓이면 내 제품을 광고해달라는 고객이 생기고 내 에스엔에스를 운영해달라는 고객들이 생기겠죠. 그렇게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고 이건 역시 돈이 들지 않습니다. 왜? 에스엔에스를 키우는데 돈이 들지 않으니까. 자, 그리고 지식 창업, 즉 재능 판매는 내가 가진 전문 지식, 경험, 재능을 강의, 컨설팅, 전자책 같은 형태로 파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기 비용이 당연히 거의 없죠. 왜냐하면 내 머릿속에 있는 것을 그저 글로 적고 영상으로 만들어서 찍어서 파는 거니까. 실제로 저는 이 세 가지 사업들을 전부 해보고 수익을 내봤습니다. 다 진짜 자본이 필요 없는 게 맞아요. 그 중에서 저에게 가장 잘 맞는 것이 지식사업이었고 그것을 본업으로 해서 이렇게 대출 강의와 컨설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돈이 없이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한 메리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메리트가 저나 여러분뿐만 아니라 전 국민 모두에게 있는 메리트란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 무자본 창업에 뛰어들 수 있는 형태라는 거예요. 왜냐? 노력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무자본 창업은 진입 장벽이 낮은 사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고통을 겪게 되는데 이런 거죠. 위탁 판매 같은 경우는 남의 물건을 그냥 파는데 중개만 해주는 거니까 가뜩이나 마진이 적어요. 그런데 내가 노다지를 발견했어. 어떤 회사의 물건을 나만 발견한 거야. 그래서 여기서 큰 마진을 보면서 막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정보가 다 오픈되어 있잖아요. 이 제품이 뭔지 어디서 판매하는지 기가 막히게 사람들이 알아차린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재미를 보려고 참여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 참여하게 되면 그 안에서 가격 경쟁이 일어나고 결국에는 가뜩이나 마진이 작은 사업을 더더욱 마진이 적게 할 수밖에 없으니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마케팅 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정을 노력해서 아무리 키워도 더 빨리 계정을 키우는 방법이 생깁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막 한 달 만에 내가 키운 계정의 그런 규모를 팍 키워버려요. 그리고 새로운 마케팅 방식이 계속 생겨서 트렌드에 민감하지 않으면 결국엔 뒤처지게 됩니다. 내가 만든 계정의 본질은 망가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광고주 입장에서는 훌륭한 대체자가 생기면 생길수록 내 계정의 본질은 어쨌든 간에 도움이 안 되면 저리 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그나마 내가 활동하는 그 에스엔에스의 알고리즘이 갑자기 변화가 생겨. 그래서 내가 조회수도 많이 내지 못한다. 그러면 이제 내가 내세울 수 있는 무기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대체제가 너무 많아요. 자, 지식 창업은 어떨까요? 지식 창업은 괜찮을 것 같습니까? 어, 똑같아요. 제게는 그나마 잘 맞는 무자본 창업이어서 하고 있는 것 뿐이지 역시나 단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계속해서 새롭게 잠재 고객들을 유입시켜야 돼요. 안 그러면 죽어. 그러다 보면은 잠재 고객이 있는 다른 플랫폼들에 의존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은 그 플랫폼의 선택에 있어서 나의 상품이 좌지우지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플랫폼이 음, 네 상품 이제 안 팔래. 네 상품 팔고 싶으면은 마진을 절반으로 줄여. 그 마진 내가 가져갈 거야. 이런 선택을 했을 때 자체 플랫폼을 만들어서 계속 유입시키지 않으면 나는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따라야 돼요. 그리고 또 지식 창업이라고 해서 경쟁자가 늘어나지 않을까요? 누군가는 또 다른 매력을 어필하면서 내가 파는 상품을 결국엔 다른 형태로 똑같이 팔게 될 거라고요. 역시나 그래서 재능을 판매하는 것도 이렇게 한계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무자본 창업들의 고통의 포인트들, 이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과연 있을까요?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공법은 이렇습니다. 미친 듯이 그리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개발하고 확장하는 것, 진보하죠. 아, 근데 이렇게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 혼자는 힘들어요. 늘어나는 경쟁업체만큼 내가 해야 하는 일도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시장에 살아남아야 되니까. 그런데 내 몸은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외주업체를 사용하거나 직원을 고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원하는 만큼의 결과물을 내어주는가? 또 그렇지 않죠. 그러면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모든 책임은 대표자인 내가 지어야 됩니다. 돈은 똑같이 나가야 돼요. 그렇게 한정된 자본으로는 인력을 레버리지 하면서 성과를 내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고통에 고통에 고통을 겪다가 지속과 확장을 결국 해내지 못하면 살아남지 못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벽을 어떻게 넘어설까? 파트 투로 넘어가게 됩니다. 저는 그 솔루션을 정부지원금에서 찾았습니다. 정부지원금은 어떤 거냐? 왜 우리가 이걸 이용해야 되냐? 이거는 자세히 다뤄놓은 영상이 별도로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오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저는 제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사업 이 년차 때 일이에요. 직원을 쓸 수 있는 큰 돈이 없으니까 저는 혼자 근근히 사업을 이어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정부 지원금이라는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천만 원, 이천만 원 소소하게 도움을 받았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계속 이 지원금을 파고 파다 보니까 많게는 일억에 이르기까지 막 다양한 정부 지원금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다양한 정부 지원금을 활용했고 이 정부 지원금들은 제 사업에 굉장한 활력을 불어넣어줬습니다. 제가 하는 사업이 뭐였죠? 네, 지식 사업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부 지원금을 통해서 고객 유입이 계속 이루어질 수 있도록 플랫폼 개발을 기획했어요. 그리고 이를 구현해줄 외주 업체를 선정했죠. 다 정부 지원금으로.
그리고 플랫폼의 초기 모델인 커뮤니티가 완성되었을 땐 이 커뮤니티를 직원이 운영할 수 있게 매뉴얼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케팅이나 비즈니스 모델 구체화 등에 대해서는 역시나 정부 지원금을 통해서 컨설팅을 받아서 해결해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커뮤니티는 웹 플랫폼으로 만들어져서 올해 상용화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을 만약에 확장한다, 그래서 커뮤니티가 이 플랫폼 형태가 된다, 그러면은 지금 커뮤니티 인원이 한 삼천 명 정도 되거든요. 이 삼천 명을 직원 한 명이 관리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플랫폼화에 성공해서 이 플랫폼에 유입되는 사람이 삼만 명이 된다라고 하면은 역시나 이 플랫폼을 운영할 수 있는 매뉴얼만 직원한테 주면 이 직원이 매뉴얼에 따라서 플랫폼을 운영하면서 수익은 열 배 정도가 되는 형태를 갖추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게 뭐 제가 대단해서 저한테만 적용되는 건가요? 당연히 아니죠. 모든 사업자는 정부 지원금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쏴주는 지원금의 형태가 아니라 뭐 빌려주는 방식의 융자도 있어요. 그리고 전문 인력들을 고용해서 사무실에 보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최첨단 장비를 살 때 그 장비값에 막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지원도 해요. 그러면 기술도 널리 퍼지면서 사업자들의 효율을 올릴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직원들의 급여 같은 것도 지원 많이 합니다. 인건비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정부 지원금을 활용해서 무료나 또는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지금 사업을 확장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은 그제서야 과감하게 확장 시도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확장을 못하는 이유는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걸 정부가 대신 내준다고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저만 특출나게 용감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원래 사람은 돈이 없으면 위축되게 되어 있고 돈이 없으면 두렵고요. 돈이 없으면 도전을 하기 어려운 존재거든요. 뇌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걸 꼭 인지하시고, 자, 근데 여기서 오케이, 정부지원금 좋은 건 알겠어. 네가 쓰라고 추천해주는 이유도 알겠는데 그 정부지원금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데? 받는 건 쉽니? 근데 그거 오래 걸릴 것 같던데 나는 차라리 그걸 도전할 시간에 사업을 더해서 돈을 더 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제가 공감하는 부분이거든요. 꼭 설명드리고 싶은데 오늘 이 영상과는 맞지 않는 부분인 것 같아서 제가 따로 뺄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드리는 영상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둘 테니까 그걸 참고하셔서 해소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딱 여기까지만 하고 내용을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돈이 없어도 창업은 가능합니다. 무자본 창업의 형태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런 무자본 창업은 허들이 높다 낮다? 낮다. 그래서 자본이 필요 없는 거는 누구나 도전할 수 있다는 사업이란 뜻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데 이 한계를 극복하는 것이 혼자는 어렵다. 결국 확장하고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는 것이 한계 극복 방법인데 이것을 혼자 할 수 있느냐? 못한다는 거지. 왜냐하면 몸이 한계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돈을 투입해서 해결해야 되는데 그 돈을 내 주머니에서 내는 것이 아니라 정부의 돈을 활용하는 것, 그것이 똑똑한 돈 없는 사업가의 선택지가 되는 거예요. 똑똑한 돈 없는 사업가. 자, 이 영상을 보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용기를 얻고 창업을 하려고 하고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소리 듣게 될 겁니다. 야, 무자본 창업이 어딨어? 무자본 창업이 그리고 돈이 되겠니? 돈을 안 쓰는데? 그런 분들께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돈을 많이 쓰면은 돈이 벌려? 그러면은 너는 돈을 왜 투입 안 해? 돈만 많이 쓰면 돈이 벌린다며. 돈만 많이 쓴다고 무조건 돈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업을 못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내 돈을 들이지 않고 용기 있게 사업을 하는 것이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야, 무자본 창업 돈 안 돼. 야, 스마트 스토어 해봤더니 돈 안 되더만. 야, 전자책 팔아가지고 만 원, 이만 원 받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내가 그 노력을 하기 싫어서 막 정부지원금 찾고 이런 것들 노력조차 하기 싫은 거야. 그렇게 노력을 하기 싫기 때문에 핑계를 대고 다른 사람한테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돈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자본 창업과 정부지원금을 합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확장시키고 있어요. 돈을 많이들 잘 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업을 안 해본 사람들의 말은 들을 필요도 없어요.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돈을 안 써도 사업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돈을 써야 하면 누구의 도움을 받는다? 정부의 지원을 받으면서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사업을 하지 않을 이유가 있나요? 여기까지 이야기했는데 뭐 그런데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질문의 답은 모두에게 각자 다르게 내려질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